자, 보자. 질문 받을 거거든요. 집합. 오늘 명제라는 거 할 건데, 태희는 오늘 열한 시부터 좀 또 진도 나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오늘은 가지마. 스터디 카페 오늘 가지마. 내가 세 시 반부터 조금 내가 틈틈이 봐줄 거니까.
몇 시까지?
다섯 시? 자, 개념은 질문 받을 거거든요. 자, 일단은 뭐 실력 더하기는 다 할 거고요. 그리고 챌린지 문제도 다 할 거고 질문 받을게요. 자, 일단은 연산 법칙에서 뭐야 저거야? 나야? 자, 칠 다시 사부터 하려고 해요. 자, 칠 다시 사부터 한번 볼게요. 실력 더하기. 자, 칠 다시 사 번 보시면 전체집합 U의 부분집합 A, B, C에 대해서 자, 다음과 같은 관계가 성립함을 증명하라고 했네. A 차집합 B 차집합 C랑 그 다음에 A 차집합 B 합 C. 자, 이게 맞는지 확인하라고 했거든. 그럼 좌변 깔고 우변 깔아가지고, 그러니까 좌변 해석, 우변 해석해가지고 비교 한번 해볼게. 어, 그게 해보면 어떻게 돼? A 교회 B 여집합, 얘는 교회 C 여집합. 괜찮아? 안에 거부터 하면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어. 그리고 태희야, 같은 연산이지? 같은 연산이니까 그냥 풀릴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돼? A 교 B 여집합 교회 C 여집합인데 결합 법칙 할게요. 그냥 결합 법칙. 이렇게 묶을게요. 이런 식으로. 얘가 이렇게 된다. 그리고 얘 드모르간의 법칙 써주시면은 A 교회 B 합 C의 여집합. 괜찮아? 이렇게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C로 묶은 거야. 그럼 얘가 디집히는 거지. 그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치? 근데 여기 잘 봐. 교집합과 여집합 있네. 그럼 A의 차집합에 B 합 C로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야, 기능적으로. 어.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졌지. 그치? 똑같아졌기 때문에 증명 끝나는 거야. 이렇게. 칠 다시 사 번 이렇게 푸는 거고요. 자, 팔, 이제 팔 번은 없어요. 이제 구 다시 사 번으로 갈게요.
자, 파이팅 한번 해보자. 잘 봐. <clears throat> 자, 두 집합 A, B에 대해서 연산 세모를 다음과 같이 대칭 차집합으로 정의한대. 뭐라고 한다? 대칭 차집합으로 정의한대. A 세모 이거를 A 세모 B를 대칭 차집합이다. 자, 호진아, 선생님이 대칭 차집합이라고 하면 또 무조건 알아야 될 키워드라고 해서 어제 알려줬던 게 있잖아. 기억나? 대칭. 대칭 차집합은 어떻게 푼다 이렇게 알려줬잖아. 이거 무조건 외워. 파란 색깔 네모까지 했는데. 기억나? 뭔데?
바꿔가지고.
태희야, 뭐 어떻게 푸는 거지?
합친
어, 합친 거에서 겹친 거 빼라. 이것만 무조건 기억하라고 했어. 그냥 무조건. 오케이? 뭐라고? 합친 거에서 겹치는 거 빼라. 그러니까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빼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어, 이렇게 A 합 B에서 B를 빼라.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에이케이 볼게요. 에이케이는 X와 X는 K 양의 약수거든요. 어. 이게 정의하겠대. 다음 구하래. 자, 봐. 빨리 보세요. 한번 봐줘. 자, 이거지? 이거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해달라고 했네. 그치? 첫 번째 이거부터 할게. 자, 뭐라고 이게? 합친 거에서 겹치는 거 빼라. 그치? 구의 약수와 십의 약수를 합친 다음에 겹치는 거 빼면 돼. 일단 겹치는 것부터 생각해볼래? 구의 약수랑 십, 십이의 약수 겹치는 게 뭐야? 그게 최, 최대 공약수의 약수지. 그치? 구랑 십의 최대 공약수가 뭐야? 삼이지. 그 삼의 약수니까 일, 삼을 빼, 빼야 돼. 봐봐 빨리. 구의 약수랑 십의 약수를 한꺼번에 생각해 머릿속으로. 그리고 삼의 약수를 빼버려 거기서. 그럼 어떻게 쓰면 돼? 그러면은 얘 약수 중에 이가 있고, 그치? 사도 있고, 그치? 그 다음에 육도 있고, 그 다음에 구도 있으면, 그치? 그 다음에 뭐야? 십이도 있겠지. 괜찮아? 이렇게. 이게 바로 구의 약수와 십이의 약수 합친 거에서 삼의 약수를 빼버린 거야. 맞아? 이게 바로 지금 얘야. 합친 거에서 겹친 거 빼라. 합친 거에서 겹치는 거 빼라. 오케이? 합친 거에서 겹치는 거 빼라. 그 다음에 얘와 팔의 약수 일, 이, 사, 팔이지. 맞지? 얘를 또 합친 거에서 겹치는 거 빼라 하면 되는 거야. 합치면 추가되는 건 누구야? 팔이랑 일이지, 그치? 겹치는 건 누구야? 이랑 사지. 이랑 사를 빼고 쓰면 됩니다. 일, 육, 팔, 구, 십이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 더하면 뭡니까? 십, 십사에다가 이십육, 이십육에다가 십 더하니까 삼십육. 정답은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태희야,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진짜로. 선생님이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뭐 이렇게 알려, 내가 아예 막 처음부터 알려주니까 뭔가 뭐 엄청 안 대단해 보이고 그럴 수 있는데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진짜로. 어? 진짜 학교 가서 이렇게 풀어봐. 진짜 내가 진짜 물어보고 싶어. 한번 봐봐. 어떻게 풀고 있나. 못 건들 수, 그러니까 결국엔 풀릴 수 있는데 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벤 다이어그램 그리고 막 이렇게 풀 수 있을 거야. 근데 그런 풀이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한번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간지도 나고 좀 그래. 어, 그러니까 잘해. 왜냐면 내가 이런 얘기 왜 하냐면은 내가 지금 생색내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지금 표정이 뭔가 그냥 왠지 일- 일주일 뒤에 다 잊어버릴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있어서 그런 거야 지금. 어. 까먹으면 안 되는 거라고 진짜. <clears throat>
구 다시 삼 번 해주시면 구 다시 삼 번.
어떤 어떤? 구 다시 삼 번. 어. 구 다시 삼 번 볼까? 자, 구 다시 삼 번도 보시면은 얘는 어떻게 돼 있어요? 연산이 어, 대부분 연산되는 표현이 그 이제 어? 얘는 무슨 뜻이야? A 합 B의 교의 B의 여집합이다. 이게 무슨 뜻이지? 그냥 쉽게 얘기하면 있잖아. 자, 봐봐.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 많이 풀어봤으니까 바로바로 나오는데 여러분들 입장에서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이게 무슨 뜻인지 이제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선생님이 쉽게 얘기하면 얘를 그냥 A 합 B에서 B를 뺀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맞지? A 합 B에서 B를 뺀 거야라고 바꿀 수가 있어. 물론 분배 법칙 해도 돼. 근데 뭐만 남냐?
구 다시 삼 번.
아, 아, 나 지금 구 다시 삼, 구 다시 삼 번이면은 A 합이구나. 아, 쏘리. 어, sorry, sorry. A 합 B랑 A 합이랑 sorry A 합 B 여집합이야? 이거지, 그치? 어, 아, 이렇게 표현됐네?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생각해 볼게. A 합 B의 A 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돼 있거든, 지금. 어, 그럼 얘를 바꿔주시면은 A 합의 A 여집합, 교의 B 여집합이야. 맞지? 드모르간에 의해서. 분배 법칙 하면은 A 합 A 여집합, 교 A 교 B의 여집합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맞지? 그럼 얘는 뭐야? 얘는 전체 집합, 그치? 그리고 교집합, 얘는 뭐야? A 차집합 B 이런 뜻이야. 그럼 얘랑 얘랑 교집합하면 그냥 당연히 A 차집합 B만 나왔겠지, 그치? 자, 이,
쌤, 분배 법칙 한 거면 여기 A, B의 여집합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떤? 합 A 여집합.
두 번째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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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씨. 이거지? 그럼 얘, 이거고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어, 이거네? A 합. 그럼 얘가 그냥 결론적으로 뭐야? A 합의 B의 여집합이라는 뜻인 거네. 그치? 어. 그럼 이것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해석하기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네. A 합 B의 여집합은. 그치? A랑 B가 아닌 것들을 합치라는 얘기인 거거든 지금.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잘 봐. 잘 봐. 이렇게 해석하는 게 나아. 얘는 드모르간을 해준 거야. A 여집합 교의 B의 여집합이야. 그치? 이거야. 그치? 그럼 얘는 B 차집합 A의 여집합이다 라고 쓸 수가 있어. 이렇게 B 차집합 A의 여집합이다 라고 쓸 수 있어. 그럼 얘는 실질적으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선생님이 이해를 시킬게요. 자, 얘는 대칭 차집합이 아니니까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B에서 A를 뺀 게 이거거든. 여기 빼고 다니까 이거라는 얘기야 지금. 파란 색깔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 어, 파란 색깔 부분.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면은 한글로 해석을 한번 해볼게. 그럼 뭐야? B만 갖고 있는 거 빼고 다란 뜻이야. 빼고 전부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은데, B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 B만, B만 혼자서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라는 뜻인 거야. 오케이? 괜찮아? 어, 그 해석을 한번 해보자. 그럼 볼게. 어떻게 돼 있어요? 어, A야, 자, 봐봐. A에, 그 다음에 A에 B를 한 거거든. 얘랑 같은 걸 찾으라고 했어. 오케이? 맞아? 음, 자, 이거부터 해보면은 이게 지금 이거라고 했지. 얘가 지금 이거잖아. 맞지? 어, 연산했으니까 얘가 지금 무슨 뜻이야? B만 빼고 있는 거, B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 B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야. 이건 D를 기준으로 하는 거네. 좀 빡세네. 그럼 잘 봐. 그럼 얘는 지금 현재 얘가 파란 색깔이야. 자, 이제 앞으로 얘는 지금 파란 색깔 이 부분이야, 이 부분. 자, A는 이거고. 자, 해석 한번 해볼게. A랑 얘는 얘만, 얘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야. 해석을 하면은. 그치? 아까 봐봐. A랑 B랑 했었을 때, A랑 B랑만 했었을 때 있잖아. A랑 B랑만 했었을 때 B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였지. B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였잖아. 이 해석하는 게, 이거 해석하는 게 뒤에 있는 녀석의 집합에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였어. 그럼 이것도 해석을 하면은 이 뒤에 있는 거, 요 녀석만, 녀석, 요 녀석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잖아. 그 요 녀석만 갖고 있는 게 뭔데? 요 녀석만 갖고 있는 게 누구야? 여기서 지금 봐봐. 파란 색깔에서 A랑 비교했을 때, A랑 파란 색깔 비교했을 때 얘만 갖고 있는 게 누구야? 얘만 갖고 있는 게. 이 바깥은 테두리지. 빨간 색깔 부분 맞아? 이게 지금 얘만 갖고 있는 거잖아. 봐봐. A랑 얘랑만 비교하는 거야. A랑 파란 색깔을 비교하는 거라고. 어? 그럼 어떻게 해석하라고? 뒤에 있는 거. 파란 색깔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 파란 색깔만 갖고 있는 거 빼고 전부니까 파란 색깔만 갖고 있는 게 지금 이, 이거야. 빨간 색깔 보이거든? 얘 빼고 전부래. 얘 빼고 전부는 뭐야? 얘랑 얘지. 뭐만 남아? A 합 B만 남네. 정답은 오 번. 이렇게.
A 합 B만 넣으면. 물론 구 다시 삼 번 좀 어려워요. 만약에 이거 푸는 방법이 사실 이렇게 내 선생님이 계속 한글로 해석을 하고 풀었잖아. 그치? 근데 한글로 해석하지 말고 이거 있잖아. 어디 있어? 있어. 이거 있지? 이거 있지? 얘를 그냥 집어넣으면 되긴 해. 그냥. 어떻게 해요, 선생님? 자, 식으로 푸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선생님 식으로 풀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그림으로서의 해석이 불가능해져 버리는 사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일부러 내가 그림으로 풀었어. 조금 말이 어려웠지만. 그냥 이러면 돼. A, A 곱하면 얘 뭐야? 얘가? 잘 봐. 이게 어, A 합 B의 여집합이었어, 얘가. 이렇게. 그치? 그럼 이건 또 무슨 뜻이야? 얘랑 얘랑 하라고 했잖아. A 자리에 A를 넣고 B 자리에 B 자리에 얘를 넣으면 돼. 그럼 A 자리에 A 넣으면 A 합에 또 뭐야? 얘 그대로 쓰면 돼. A 합 B의 여집합에, 그치? 이거에 여집합. 이런 식으로. B 자리에 얘를 넣으면 되는 거다. 이거야. 이거 풀면 되거든. 그럼 A 합에 A 여집합 교에 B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분배 법칙 하면은 A 합 A 여집합이니까 교집합 A 합 B가 돼서 똑같이 A 합 B가 나와요. 언뜻 보면은 이 방법이 쉬워 보일 수는 있어. 막 쉬운 게 맞고. 근데 이렇게 좀 풀어줘야, 어렵게 푼다기보다는 그림으로도 좀 해석을 해줘야 우리가 다음 문제 풀 때도 이해하는 데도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문제 풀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얘가 표준 더하기인 것 같아. 어. 그 다음에 십 다시 사 번 갈게요. <clears throat> 십 다시 사 번 보면 수강생이 삼십오 명의 어느 학원에서 모든 수강생을 대상으로 하는 세 종류의 자격증 A, B, C가 있대. 태희야. 이때 A, B, C를 취득한 수강생이 각각 스물한 명, 열여덟 명, 십오 명이다. 선생님은 이 문제 풀 때 그냥 무조건 써놓거든. 엔에이가 스물한 명이고 엔비가 몇 명이야? 엔비가 열여덟 명이고 엔씨가 열다섯 명입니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고 시작하면 될 것 같아. 어느 자격증도 취득하지 못한 수강이 세 명이었다. 어느 자격증도 취득하지 못한다는 게 뭐야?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C도 아니라는 얘기지. 그럼 그 말은 뭐냐면은 A 여집합 교회, B 여집합 교회, C 여집합이라는 뜻이야. 이렇게. 이게 몇 명이라는 거야? 이게 지금 세 명이에요. 라는 뜻인 거야. 이렇게. 오케이? 괜찮아요? 음. 그럼 얘를 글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은 얘를 어떻게 바꾸냐면은 N A 합 B 합 C로 이렇게 한꺼번에 묶을 수가 있어요. 드모르간. 선생님 드모르간을 뭐 하나 설명할게. 이게 바로 뭐야? 이게 바로 삼이었다. 그럼 A, N A 합 B 합 C는 뭘까?
이거 선생님 설명 안 했구나. 어, 이거 설명 하나 해줄게요. 자, N A 합 B 합 C는 뭐냐면은 어, 전체에서 전체가 몇 명이라고? 수강생이 삼십오 명이지. N가 삼십오 명이에요. 삼십오에서 삼을 뺀 거니까 삼십이 명이 전체 수강생인데 이거 A 합 B 합 C 합 C인데 이건데 이거 하기 전 선생님이 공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제 선생님 설명한 게 N A 합 B가 뭐였어? 얘는 N A 더하기 N B 빼기 N A 교 B였지? 이건 따로 벤 다이어그램 그려주지 않고 설명이 가능했었거든요. 선생님이 외워야 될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냐면은 N A 합 B 합 이거 외워야 돼. 어, 오늘 이거 외울게. N A, N B, N C 여기다가 빼기 N A 교 B 빼기 N A B 교 C 빼기 N C 교 A. 이거 끊길 것 같아. 여기서 그리고 더하기 N A 교 B 교 C. 이거 외워줘야 돼. N A 합 B 합 C 이거 나와 있나? 지금? 어, 위에 있네. 바이블 플러스 보여요? 바이블 플러스의 두 번째 식에다 별표 두 개만 쳐주실래요? 지금 옆 페이지에 바로 이백칠십이 페이지에 바이블, 아, 바이블, 바이블 세이지구나. <laughs> 플러스가 아니라 바이블 세이지에 여기서 두 번째에 별표 두, 세 개만 쳐주세요. 오케이? 자, 이걸로 하면 이 문제를 풀 때는 지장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자, 그래서 우리 뭐 구하래요? 이랬을 때 이 학원의 수강생 중 새 자격증을 모두 취득한 수강생이 없대. 오, 모든, 모두 취득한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 뭐냐면은 N A교, B교, C가 영이라는 얘기야. 어. 없다는 거야. 그랬을 때 두 종류의 자격증만 취득한 수강